지금은 몇 시인지 모름. 우선 이 장소는 제 방이 아니고 공동방이라 가지고 사람이 없는 날에는 제가 여기 분위기를 좋아해서 몰래 들어와가지고 있는데요. 음, 조용히 작업하기가 되게 좋은 장소인데 다만 복도 근처고 공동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없어도 최대한 목소리를 크게 내진 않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계가 없어서 시간을 모르지만 음, 괜찮아요. 음, 음. 범세계적 편년체계. 좀 시끄러울 수 있겠다. 복도 근처라 가지고. 위에서 논의한 다양한 연대 측정 기법들을 적용한 결과로 인류 조상들이 아프리카에서 수백만 년 전 진화한 후 우리 종이 전 세계로 확산이 되었고 이윽고 농경과 복합사회가 등장하기에 이르는 도정에 관련된 전 세계 고고학 편년이 세워져 있는데 이는 대략 아래와 같이 요약할 수 있다. 그래서 아래를 보면은요. 범세계 편년 주요 사건들을 정리해 주셨어요. 일단 최초의 석기는 이백오십만 년 전이고 아슬리안 주먹 도끼가 아마 최초의 주먹 도끼니까 여기 적어 놓으셨겠죠? 백육십만 년 전이고 뭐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십만 년 전, 최초의 오스트레일리안이 사만 오천 년 전, 최초의 아메리카인, 최초의 농경민, 최초의 국가사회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셨는데 제가 관심 있는 파트가 아니라서 대충 타이틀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의 역사는 동아프리카에서 가장 이른 호미니드인 호미닛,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속의 등장과 함께 시작되는데 어, 저 이거 최근에 에세이 적었는데 A. 아파렌시스, 아니 죄송합니다. A. 아파렌시스, 아프렌시스 종은 사백만 년 전쯤에, 그리고 아르, 뭐야 이거? 아르디피테쿠스 속은 아마 그보다 더 일찍부터 존재하였을 것이다. 이백만 년 전쯤이 되면 쿠비포라와 올두바이 고르지 같은 유적에서 우리와 같은 속의 최초 대표자로 알려진 호모 하빌리스의 분명한 화석 증거가 나온다. 우리는 호모 하빌리스의 그 자손인가 봐요. 암튼 가장 이른 석기는 약 이백오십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지만 그런 연대를 가진 호모 하빌리스 화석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호미니드가 그런 석기를 만들었는지는 알지 못하는 형편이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군도 호모 하빌리스의 시대에 혹은 그 전의 석기 문화를 영위하였을 가능성이 있다. 격지와 자갈들 석기로 이루어진 이 초기 석기 복합체는 그것이 특히 잘 드러난 올두바이 고르지와 이름을 따서 올도완 석기 공작이라고 부른다. 아무튼 오스트랄로피테쿠스랑 호모 하빌리스 지금 그리고 어, A. 아파렌시스 이렇게 언급이 됐네요. 그 다음 백육십만 년보다 좀 전이 되면 인류 진화의 다음 단계인 호모 에렉투스가 동아프리카에 출현한다. 이 호미니드는 아마 그 조상일 호모 하빌리스보다 큰 뇌를 가졌으며 석재의 양면 모두에서 격지를 떼어내었고요. 아슐리안 주먹도끼라 불리는 특징적 눈물방울 모양의 석기를 만들었다. 이 유물은 전기 구석기 시대에서 주류를 이루는 석기 형태이다. 호모 에렉투스가 절멸할 즈음이면 이 종은 아프리카의 나머지 지역, 남동 서부 아시아, 그리고 중부 및 서부 유럽에까지 살았다. 얘네들이 확산을 했나 보다. 그죠? 아프리카에서. 그 다음 단락. 대략 이십만 년 전부터 사만 년 전까지의 중기 구석기 시대에는 호모 사피엔스의 출현을 보게 된다. 오케이. 그러면 호모 하빌리스에서 호모 에렉투스, 그 다음이 호모 사피엔스인가 봐요. 그쵸? 일반적으로 호모 사피엔스의 한 아종으로 분류되는 네안데르탈르인은 대략 십삼만 년 전부터 삼만 년 전까지 유럽과 서부 및 중부 아시아에 살았으며 삼만 년 전쯤 멸종하였다. 완전한 현대인, 즉 우리 같은 아종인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는 늦어도 십만 년 전에는 아프리카에 등장한 증가가, 증거가 점차 증가하고 있다. 그 옛 변종 하나가 십만에서 구만 년 전에는 지중해 동부 지역에 이르렀지만 아마도 절멸한 것 같다. 음, 아프리카 이외 지역의 모든 현대인 조상들은 육만 년 전쯤에 아프리카 외부 확산에 참여한 것으로 보이는데 유럽과 아시아에는 늦어도 사만 년 전이면 도달했을 것으로 여겨진다. 오스트레일리아에는 늦어도 오만 년 전부터 인간이 살았다. 그리고 여기 되게 괄호 안에 글자들이 많은데요. 그건 제가 눈으로 읽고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 단락. 인류가 어, 인류가 동북아시아에서 베링 해협을 거쳐 북미로 건너가 중미, 남미로 간 때가 언제인가는 확실하지 않다. 음, 동북아시아에서 북미, 오케이, 중미, 남미. 초기 아메리카인에 관련된 안정된 연대로서 가장 이른 것은 일만 사천 년 전쯤이지만 이 대륙에 그 이전부터 사람이 살았다는 논란 많은 증거도 있다. 서기 전 일만 년이 되면 사막과 남극 지방을 제외한 세계 대부분의 육지에 인간이 살게 된다. 가장 두드러진 예외는 태평양 지역인데 서폴리네시아는 서기 전 천년기가 되어서야 비로소 사람이 살기 시작했던 것 같고 동폴리네시아에는 서기 삼백 년경부터 점차 그러했던 것 같다. 오세아니아 전역에 사람이 살게 된 것은 서기 천 년 전쯤부터이다. 인류의 전 세계 확산 과정은 뒤쪽에 지도에 요약되어 있다. 지금까지 언급한 사회는 거의 모두 비교적 소규모 인간 집단으로 이루어진 수렵 채집 사회로 볼 수가 있다. 음. 아까 물 들어온 한 사람이 왔다 간 것 같아서 일단은 끊고 다시 시작했어요. 세계의 역사 혹은 선사를 범세계적 수준에서 통관할 때 가장 중대한 사건 중 한 가지는 식물종의 순화와 더불어, 순화가 재배래요. 아무튼 식물종의 순화와 더불어 동물종의 순화, 괄호 열고 사육에 기반을 둔 식량 생산의 개시이다. 개시가 시작이라는 뜻이잖아요. 음흠. 가장 중대한 사건이 그 선사를 나누는 그 기점이 아무래도 식물 재배랑 동물의 사육인가 봐요. 세계 선사시대에 가장 괄목할 만한 사실 중 한 가지는 수렵 채집으로부터 식량 생산으로의 이행이 몇몇 지역에서 독립적으로 일어나되 각 경우 모두 빙하 시대의 종언 시점인 약 일만 년 전 이후 벌어진 것으로 보이는 점이다. 그쵸. 우리가 아까 지금까지는 수렵 채집 사회라고 볼 수 있었다고 했는데 이제부터는 그 이후의 삶의 모습을 알려주려나 봐요. 근동에서는 이런 이행이 심지어 그 전부터 시작되었음을 인지할 수 있는데 그 과정이 점진적이면서 인간 사회 조직의 구조 조정이 낳은 결과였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어떻든 이곳에서는 밀과 보리뿐만 아니라 양과 염소에 의존하는 확립된 농경이 서기전 팔천 년경에는 이미 진척된 상태였다. 그리고 나중에 소가 등장했대요. 이 농경은 서기전 육천오백 년에는 유럽에 퍼졌고요. 그 다음 남아시아에서는 발루치스탄의 메가르에서 대략 같은 때에 실증되고 있다. 오케이. 그러면 이런 농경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근동에서 시작을 해서 유럽으로 퍼지고 아시아로 퍼졌나 봐요. 중국에서는 황하 유역에서 처음에는 가장 기장 재배에 기반을 둔 이와 별개의 발전이 서기전 오천 년이면 일어났던 것으로 보인다. 또 양쯔강 유역에서는 거의 같은 때에 벼 재배가 시작되어 동남아시아로 퍼졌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상황은 환경의 다양함 때문에 한층 복잡한데 서기 전 삼천 년기에는 기장, 수수, 밀이 재배되었다. 서태평양의 뿌리작물과 나무작물의 복합 재배도 그때에는 확실히 개발된 상태였으며 사실 뿌리 작물용 밭 배수로의 증거는 그보다 훨씬 더 일찍부터 나타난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각 지역별로 어떤 곳은 기장을 재배하고요. 어떤 곳은 벼를 재배하고요. 어떤 곳은 양과 염소, 어떤 곳은 소, 어떤 곳은 뿌리 작물, 나무 작물 이렇게 환경의 다양함 때문에 그 농경 사회의 다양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위와는 다른 각양각색의 작물을 이용할 수 있었다. 페루에서는 강낭콩, 호박, 고추, 일부 씨앗류의 재배가 서기전 칠천 년, 심지어는 팔천 년이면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서기 전 칠천 년기에는 그곳과 메조 아메리카에서 확실히 실시되고 있었다. 마니옥과 감자 등 다른 남미 종들도 곧 추가되었지만 아메리카 농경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식물은 옥수수로서 이는 멕시코에서 지금부터 오천육백 년 전이면 재배되었다고 믿어진다. 다만 북서 아르헨티나에서는 그보다 일찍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미국에서는 옥수수랑 더불어서 이보다 훨씬 더 각양각색의 작물을 재배를 했었네요. 그쵸? 강낭콩, 호박, 고추 이런 거, 감자 이런 거. 그리고 여기 그림이 하나 있어서 어, 주석을 좀 읽고 갈게요. 인류학자들은 인류 진화에 관련된 화석 잔존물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에 관해 서로 아주 다른 견해들을 갖고 있다. 이 가계도는 그 증거들을 네 차례의 적응, 방산, 즉 오스트랄로피테쿠스군, 파란트로푸스군, 초기 호모, 후기 호모로 제시를 하고 있다. 음흠.
보자. 인류학자들이 해주신 어떤 가계도인데요. 제일 처음이 사헬란트로푸스 짜덴시스, 그 다음이 오로린 투게넨시스, 아르디피테쿠스 라미두스 카다바, 아르디피테쿠스 라미두스, 그 다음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나멘시스, 그 다음이 이제 케난트로푸스 플라티옵스, 그 다음에 A 아파렌시스가 등장하면서 A 아프리카누스, 에티오피쿠스, A 가리, A 보이세이, 로부스투스, H 루돌펜시스, H 하빌리스, H 에르가스테르, 이게 초기 호모면서 H 에렉투스 가고요. H 사피엔스, 이게 현대인이래요. 그 다음에 H 안테세소르, H 하빌 하이델베르겐시스, 네안데르탈렌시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종이 있었네요. 암튼 그런데 이런 농업 혁신은 어떤 지역에서는 재빨리 채택되었으나, 예컨대 유럽이 빨리 채택됐대요. 근데 북미 같은 지역에서는 그 영향이 덜 즉각적이었다. 그러나 서력 기원 무렵이면 수렵 채집 경제는 확실하게 극소수에 불과했다. 우리가 광범위하게 인지하는 다음번 주요 변환인 도시혁명은 어, 단순히 취락 형식의 변화만이 아닌 심원한 사회 변화들을 반영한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군장사회의 경우보다 훨씬 분명하게 분화된 통치제도를 보여주는 국가사회, 이제 state가 나오네요. 국가사회의 발달이다. 많은 국가사회는 문자를 가졌다. 중요하죠. 우리는 최초 국가사회 등장 시점을 근동에서는 대략 서기 전 삼천오백 년쯤, 이집트에서는 그보다 아주 조금 늦게, 그리고 인더스강 유역에서는 서기 전 이천오백 년경 정도로 본다. 근동에서는 우르, 우룩, 그리고 나중에는 바빌론 같은 유명한 곳들이 흥기함으로써 초기 메소포타미아 도시국가 시기를 특징 지으며, 그에 이어 서기전 천년기에는 대제국, 특히 아시리아 제국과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제국의 시대가 된다. 이집트에서는 구왕국의 피라미드 시대와 신왕국 이집트의 제국 권력 시기를 거쳐서 이천 년이 넘게 문화 정치적 전통이 연속적으로 발전함을 추적할 수 있다. 근동 서쪽 가장자리에도 문명들이 발전했으니 서기전 이천 년기 동안에는 그리스와 에게해 지역에서 미케네 문명과 미노아 문명이, 서기전 천년기에는 에트루리아 문명과 로마 문명이 발전했던 것이다. 아시아의 반대쪽 끝 중국에서는 서기전 천오백 년 이전에 도회 중심지를 가진 국가사회들이 나타나 상문명의 개시를 확실히 고하였다. 이게 샹 dynasty래요.
이제 이거 아, 새록새록 배웠거든요. 아무튼 그와 대략 같은 시기에는 메조 아메리카에서 마야, 사포텍, 똘텍, 그리고 아스텍을 포함한 중미 문명의 긴 계기 순서 가운데 첫 번째인 올멕 문명의 흥기를 보았다. 남미의 태평양 연안에서는 차빈, 모체, 그리고 치무 문명이 서기 십오 세기에 번영을 구가할 광대하고 강력한 잉카 제국이 흥기하는 데 토대를 형성했다. 더 이상의 정형성은 우리가 훨씬 익숙한 문헌 역사에 나타나는 것들인데 그리스 및 로마 고전 세계의 흥기뿐 아니라 중국의 흥기, 그리고 나서 이슬람 세계의 흥기, 유럽의 르네상스와 식민 열강의 발달이었다. 십팔 세기부터 지금까지는 이전 식민지들이 처음엔 아메리카 대륙에서, 다음으로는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잇따라 독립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국가사회뿐만이 아니라 국민국가와 특히 식민시대 제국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주석과 지도가 나오는데요. 주석을 읽어볼게요. 현대인의 세계 각지 확산 연대를 아주 개략적으로 비피로 표기하고, 표기하고 약 일만 팔천 년 전의 빙원 및 저해수면을 표시했대요. 많은 학자들은 아메리카 대륙에 사람이 처음으로 들어간 때를 늦어도 삼만에서 일만 오천 년 전으로 믿고 있다. 음, 그래서 여기 엄청 커다란 지도가 대문짝만하게 여기 붙어져 있거든요. 이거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인류가 시작을 해가지고 점차 전 세계로 확산이 된 것들을 정리한 지도인 것 같아요. 시끄러울까봐 책을 놔둘 때 조심하게 되네요. 다음, 그러면 요약을 해주셨으니 요약을 보겠습니다. 고고학에서 언제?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두 가지 주요 구성 요소를 갖고 있다. 우리는 상대 연대 결정법으로 어떤 것이 다른 것보다 상대적으로 오래되거나 새로움을 판정할 수 있다. 절대연대 측정법으로는 햇수로 센 연대를 낼 수 있다. 고고학의 연대 측정은 이 두 가지 방법이 같이 쓰일 때, 예컨대 어떤 발굴에서 층위들에 부여된 상대 순서가 각 층에 대한 절대 연대로 확증될 수 있을 때 가장 신뢰할 수가 있다. 어떤 경우든 가능하다면 한 가지 절대연대 측정법으로 얻은 결과를 다른 방법으로 얻은 결과로 교차 검증해야 한다. 뭐든지 믹스된 게 좋겠죠? 이를테면 메조아메리카처럼 옛 역법과 역사 편년을 이용할 수 있는 지역에서는 그 방법들이 연대 측정에서 가장 중요한 방법들 중 한 가지로 역할을 한다.
그 외 지역에서 고고학자에게 가장 유용한 두 가지 방법은 방사성 탄소연대 측정법과 나이테 연대 측정법이다. 다른 많은 절대연대 측정법들이 있기는 해도 그것들은 아주 특수한 적용 예들이 아니면 구석기 시대로 멀리 거슬러 올라가 방사성 탄소연대 측정의 범위를 넘어설 때 쓰이는 경향이 많다. 그래서 흔히 쓰이는 두 가지 방법은 방사성 탄소연대 측정법이랑 나이테 연대 측정법이라는 거. 그 다음, 각 시기에서 얻을 수 있는 연대 측정의 정밀도는 종국적으로 우리가 과거에 관해 던질 수 있는 질문의 종류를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구석기 시대에 관해서는 그 질문이 장기간 변화에 관한 것이고 그 이후 시기에서는 대개 전 세계 인류의 발전 과정에서 나타나는 좀 더 단기적인 변이들과 더 관련이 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던질 수 있는 질문의 종류를 결정짓는데 도움을 주는 키포인트가 바로 연대 측정의 정밀도인데요. 아무래도 구석기 시대는 너무 과거다 보니까 연대 측정의 정밀도가 떨어지겠죠. 그렇다 보니까 질문은 장기간 변화에 좀 더 관한 것이라면 그 이후의 현대에 가까운 시기에서는 아무래도 연대 측정의 정밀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좀 더 단기적인 변이들이랑 더 관련되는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저자가 추천 문헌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보시면은 여기 <laughs> 주황색에 흰색으로 해가지고 안 보이게 해놨는데 음, 아무튼 추천 문헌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친절하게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범세계적인 편년 체계를 정리해 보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회 고고학으로 넘어갈 거예요. 사회들이 어떻게 조직되었는가. 지금까지 어, 사 단원 제목이 뭐였냐면 사 단원 제목은 연대 결정법과 편년이었어요. 근데 이제 오 단원은 우리 이제 연대 결정하는 방법도 알고 범세계적인 편년 체계를 어, 간략하게 오늘 알아봤으니까 이제 좀 더 정밀하게 들어가서 옛날의 사회가 어떻게 조직되었는가, 그래서 어떻게 조직이 돼서 현대처럼 이렇게 복합적인 체계적인 조직이 만들어졌는가를 한번 알아볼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